안녕하세요. 늘햇살팜 농부입니다. 오늘은 아삭이 풋고추 또 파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 고추는 다른 고추와 조금 다르죠. 아삭이 풋고추라 하지만은 보통 우리가 이 사람들은 퍼팩트 이렇게 많이 알려진 조금 짜린 고추입니다. 모종판에 249 모종판에 이렇게 파종을 했습니다. 이쁘죠? 정말 씨앗 하나하나 고르게 지금 모종칸에 들어가 있고요. 여기에다가 질석을 위에 덮어서 모종판 이 각 있는 걸 제가 정확하게 맞추려고 합니다. 혹시 씨앗이 났을 때도 그렇고 이게 딱 발라야 될 듯 해서 이렇게 하고 질석을 덮어 놓은 상태, 지금 이 여기다가 신문을 이렇게 덮고 사수기로 물을 신문이 흠뻑 젖을 수 있도록 물을 뿌려주고 있어요. 신문을 덮는 거는 수분이 증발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방책으로 신문을 덮었습니다. 파종에는 모종판에 빛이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검정 멀칭으로 몇 곱절 이렇게 쌓아 놓았습니다. 정성 들어 해 놓았으니까 싹도 잘 나겠죠. 또 이런 방법도 있고, 제가 72구에 또 재배하는 건 어떻게 자랄지, 같은 날 파종을 했는데 어떻게 다른지 우리 함께 비교하면서 지켜봐 주세요. 항상 다음 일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하고 72구에 지금 씨앗을 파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여러가지 방법으로 하고 있죠.
코코폐지를 72구에는 이렇게 덮었고요. 또 72구에 채석이 조금 남아서 또 이렇게도 제가 넣어 보았습니다. 잘 나야 될 텐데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보람 있게 너가 쑥쑥 올라와야 된대. 알겠지? 아이고, 한 가지 일은 또 끝낸 것 같다. 여기서 공간을 어디에 갖다 놓아야 할지 답이 아무리 생각해도 찾지 못해서 이 통로에 또 널브러지게 이렇게 늘어놓았고, 또 제가 이 공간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봤더니 이 중간 이 지주대에 멀칭이 안 덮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도 하다가 또 이렇게 제가 해 놓았어요. 멀칭을 덮어야 할지 또 저렇게라도 옮겨서 해야 될지 막막하기도 하고, 한 가지 일을 끝낸 것에 또 기분이 좋네요. 아유, 내가 일을 너무 잘하니까 자꾸 일을 쉽게 샀어. 참말로 못 살겠다 내가 진짜. 그러나 퍼펙트야, 너는 잘나야 된다. 그래야 내가 한 보람이 있잖아, 그자? 쑥쑥 올라오너라. 그래, 기대할게. 우리 만나자. 여러분, 농사짓는 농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